빠르게 움직이는 부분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 이름을 맞춰보세요. 1번 문제. 맞히셨나요? 느리게 한 번 더 볼까요? 3, 2, 1. 히메지마 교메이. 2번 문제. 맞히셨나요? 느리게 한 번 더 볼까요? 3, 2, 1. 우로코다키 사콘지. 3번 문제. 맞히셨나요? 느리게 한 번 더 볼까요? 3, 2, 1. 야마모토 유시로. 지금까지 문제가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4번 문제. 맞히셨나요? 느리게 한 번 더 볼까요? 3, 2, 1. 렌고쿠 루카.